안녕하세요, 이근혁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로운 모습인가요? 그렇죠, 새로운 모습 맞습니다. 그동안 봤던 동영상에 보면은 이렇게 다 뽑아야, 다 잘라야죠, 이렇게. 그죠? 나오게 잘라 정상이죠. 그런데 오늘은 남아 있습니다. 좀 남아 있죠. 그때그때 다르다고 얘기하면 그만이겠죠. 상황에 따라서니까. 예. 아니요, 이거 다 뽑아, 사실 뽑아 버려야 편하죠. 다 해서 잎집 보세요. 엄청나게 많은 잎이 나왔잖아요. 이렇게 나와가지고 잎은 잎대로, 또 그다음에 뿌리는 뿌리대로 빨리 다 씻고 세척하고 해서 하는 김에 해버리면 속 편하죠. 그런데 왜 남겼냐? 이렇게 남겼냐면은 요 주문이 올 때가 됐거든요. 그러니까 저를 가까이서 저를 만나는 분들은 저희 그 새싹 홍삼액을 그냥 사 드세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일 진한 거는 한 병에 2리터짜리 12만 원에 이렇게 사 드시고 그러는데, 멀리 계신 분들은 그럴 수가 없어서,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취향이 좀 있으니까 직접 본인들이 뭔가 해보고 싶어 하는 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새싹 주문하시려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분들 위해서 조금 약간 남겨둔 거예요. 이번 주에 바빠요. 이번 주에 여기 다 해야 돼요. 이게 지금 왼쪽이에요, 여러분. 오른쪽이 아니고 저쪽, 그동안에 많이 나왔던 것들은 저 오른쪽이죠. 예, 이 중간 복도에서 오른쪽. 여긴 지금 왼쪽 칸들이에요. 이 칸들 전부 다 해야 돼요. 이 칸 전부 다 하고, 여기 이제 방금 요거, 이번 주 주문 안 오면 다 그냥 다 잘라버릴 거예요. 다 해버릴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고, 지금 왼쪽 칸은 여기 다고 저쪽에 할 거니까, 가능하면은 이번 달 내로 전부 다 해서 전부 다 새싹 홍삼을 만들어 놓고, 예, 홍삼 만들어 놓은 다음에, 그리고 나서 또 새로 심다 생각해야죠. 다만 아쉬운 것은 아마 조금 공백이 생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농약 없이 양액 없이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다른 데다가 사와서 사올 뭐 상상, 저밖에 없으니 어떻게 뭐 사올 방법도 없어요. 물량이 부족하면 그냥 끝이에요. 워낙 요번에 생으로라기보다도 이 새싹 홍삼으로 많이 액으로 해서 또 주변에 고객들이 좀 늘어났어요. 단골분들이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 두 달 정도, 추석 때는 돼야 200일짜리나 150일짜리가 이제 지금 한 4, 5개월 됐으니까, 예, 150일짜리 있는데 200일짜리는 없어요. 150일짜리 갓 150일 된 건데, 하여튼 150일 지나서 200일 정도 사이에는 삼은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모자라요.